안녕하십니까. 척추관절 전문가 부부한의사 산청김 김경태 원장입니다. 무릎 퇴행성 관절염으로 수술까지 고려하신다면 오늘 알려드릴 이 운동법으로 큰 도움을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무릎 퇴행성 관절염이 심하면 앉았다가 일어나는 게 안 되고 일어나서 걷는 게 잘 안 되지요. 그래서 삶의 질이 많이 떨어지고 수술까지 고려하게 되지요. 이 무릎 퇴행성 관절염은 관절강이 좁아진 결과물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알려드릴 운동법은 이 관절강을 넓혀주는 운동법이 되겠습니다. 이전에 제가 무릎뼈 마사지하고 무릎 주변의 지압법이랑 운동법 알려드렸습니다. 이 두 가지는 무릎 주변, 관절 주변의 이 조직들을 부드럽게 해주는 거니까 함께 하시면 아주 좋겠습니다. 오늘 운동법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꼭 따라해 보십시오. 이 운동을 하시기 전에 집에서 반신욕을 하실 수 있으면 하시고, 없으면 온찜질을 가지고 무릎이랑 허벅지랑 무릎을 먼저 해주시고 하시면 더 좋습니다. 자, 왼쪽 무릎이 안 좋은 걸 가정하에 말씀드릴게요. 할 때는, 자, 왼쪽 무릎이 안 좋을 때는 오른쪽 무릎 팔로 발목을 잡으시고요. 그 다음에 바깥 왼쪽 팔로 이 바깥쪽을, 무릎 바깥쪽을 지탱을 합니다. 지탱을 하고, 이 발면이랑 몸이 일직선이 되게, 이렇게 되게 만들고요. 여기서 밉니다. 환자는, 그러니까 시술자는 밀고요. 환자는 버티는 거죠. 바깥으로 이렇게 밀어내는 겁니다. 해보세요. 자, 처음에는 90도, 여기에서 30초 이렇게 버티시면 되는데, 무릎이 정말 많이 안 좋으신 분들은 이 90도만 해도 많이 아파요. 정말 아픕니다. 그러니까 너무 많이 욕심내지 마시고 30초 동안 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다시 풀어서 쉬시고 3초, 5초 정도 쉬시고요. 다시 올리고 잡고 다시 밀고, 자, 밀어내세요. 자, 밀고 이렇게 해서 30초. 이렇게 해서 3세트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하고 나서 조금 더 좋아지시는 분들 있죠. 이분들은 잡고 이걸 120도 조금 더 가서 이 상태에서, 자, 밀어보세요. 자, 이 상태에서 버티는 겁니다. 더 굳이 밀어 넣을 게 없고요. 환자가 미는 그만큼 해서 그냥 버텨내는 겁니다. 이렇게 버텨서 30초 하고 또 이렇게 하시고, 이걸 또 다시 3세트 해주시는데, 대부분 다 어르신들이기 때문에 무릎이 많이 안 움직이는 상태에서는 보면 많이 아파요. 욕심내지 마시고 자주 반복한다 생각하시고요. 그냥 버텨낸다 생각하시면 맞습니다. 환자분이 밀어내고 나는 버티고, 이게 중요합니다. 운동법 정말 간단하죠? 그리고 이런 생각 들지 않으세요? 에이, 설마 이걸로 좋아질까? 정말로 좋아집니다. 믿고 꼭 해보십시오. 원리만 잠깐 말씀드리면 두 가지가 좋아집니다. 하나는 관절강이 넓혀지는 거예요. 관절강은 인대 조직도 있고, 그 다음에 다른 연부 조직들도 있어요. 이 부분들이 쪼그라드는 거거든요. 그걸 좀 넓히는 거예요. 좋아지는 부분이 확실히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방금 그 동작을 통해서 저항 운동인데 대퇴근들이 신장이 되면서 또 강화가 돼요. 무릎병은 결국 어디 병이라고 그랬습니까? 제가 다른 데에서 허벅지가 지배를 합니다. 그러니까 방금 그 동작은 간단하지만 이 두 가지를 다 만족시키는 아주 좋은 운동입니다. 꼭 믿고 매일 꼭 자녀분들이 꼭 해줘 보세요. 아니면 하여튼 동료분들이 꼭 해줘 보세요. 무조건 좋습니다. 지금까지 척추관절 전문가 부부한의사 산청김 김경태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